안녕하세요, 하니비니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던전을 할 거예요. 구독, 좋아요. 자, 우리가 저번에 못했던 흑요석 첨탑.
조금 레벨을 낮춰서 가요. 네.
자, 이길 수 있어요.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할 수 있습니다. 하니빈이라면 할 수 없는 건 없어.
<laughs>
오, 그냥 넘어가. 불에 타. 자, 제가 토템을 들고 왔어요.
오,
오, 드디어 레벨업이다. 우와! 몰려온다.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몰려오는 거지?
많아, 많아.
우리 아빠랑 할 때도 많았는데.
응, 엄청 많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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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점프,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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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갑시다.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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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와,
아이씨. 아.
왜 이러세요?
저 지도를 키려고 했는데 그 아이템 번호를 착각했어요. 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Thank you very much. 이거 많은 거 말이야, 빵구야. 자, 여기에요, 여기. 여기가 길일 거예요. 여기가 길이거든요. 야, 어, 저 삼백이 가겠습니다.
화살 좋네. 여러 개 나가는, 여러, 여러 개 나가는 걸
점, 점, 떨어져. 죽여. 날려주, 그리고, 자,
가.
Holy moly, guacamole, holy moly 과감몰리 모노폴리 잡아. 점 시작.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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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점, 점, 오, 나 롤러코스터. It's a roller coaster. 점프, 점프 롤러코스터다 이거는.
<laughs>
점프 롤러코스터.
그래요?
점.
어딨어? 밑에 있나 본데요?
와우. 와, 화살 다섯 개 맞췄어.
밑에 있나 봐요. 오! 오! 와, 뭐야 이거! 야, 체력 준비. 체력 채우는 중. 체력을 채우고 있다. 오버. 피니시. 됐다, 가자.
잠깐만 기다려요. 조금만 더 있다가 나이 좀 회복하면 피 좀 채우면 갈게요.
저 물약, 물약보다 더 빨리 채워져요.
아, 물약 조금만 더 채우고 나서 갑시다.
됐다. 갑시다. 여기, 여기에요, 여기. 야, 우리가 너한테 질 것 같냐? 보스한테 지지. 너희 쭈꾸미 애들은, 애들에게는 우리는 안 죽어. 알았어? 아!
<laughs>
알았냐고! 아! 쭈꾸미?
무시하면 안 돼요.
무시해야죠, 애들. 아, 무시하면 안 되겠다. 그러면 더 센 애들이 돌아와. 신기 방어. 오, 뭐야, 뭐야.
어, 데미지.
홀리 몰리. 갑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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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스무.
야, 이건 제 거. 엄마!
네?
엄마 화살을 먹어버리면 어떡해요. 그래서 제가 먹었어요, 엄마 거.
내가 먹었다고?
네, 엄마 거, 엄마가 화살 저한테, 제, 제 화살을 엄마가 먹었어요. 아니, 아니. 뭘? 소환사도 공격하긴 하구나.
어, 어, 뭉쳐야 돼, 뭉쳐야 돼.
이제 도망쳐! 도망쳐! 어, 넘어가면 공격해드릴게요. 나가.
아?
어, 도망쳐.
일로 와. 어, 얘는 그게 없어.
피했다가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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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너 같은 애송이에겐 나는 죽지 않아. 우리한테는 애송이에요. 어? 올라갈 수 있나 보다. 여기로 와서 호아!
제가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여기?
잠깐만요.
아니에요.
잠깐만요. 여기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에요.
아, 진짜 말을 안 들어요.
에이, 그냥 갑시다. 자, 아무튼 피 채워야 되겠다. 피가 너무 없어.
오로로. 뭐야?
아, 저게 너무 커. 뭐 대마왕 나오나?
대마왕이 아니고 소환사예요. 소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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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사, 꼬사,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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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사, 위용, 위용.
피 피해 피해.
아니에요. 와, 살려주세요. 살려줘. 뭐야 이거? 소환사 뭐야? 어떻게 위로 올라갔어? 뭐야 이거? 소환사 어떻게 위로 올라갔지? 얍. 두두두두두두두두. 보리 보리 과가 보리 누누가 보리 누구 볼리 바와 콜리 몰리 꽈까 몰리 모노 볼리 꽈까 몰리.
어, 이 칼 좋은데 여러 개 나가는 거? 진짜?
야, 제가 준 거잖아요.
아, 그래?
하프 짜파두리 누누가.
와, 이게 파워가 더 좋아졌어. 파워가 세졌어. 그지?
와, 완전 최고다 이거.
그지? 그지? 엄청 좋아졌지?
짱템.
어.
음.
우리 하니비니가 감기가 걸렸어요.
그 말은 하지 말아주실래요? 쓸데없는 말.
오, 뭐야. 예고도 들어오는 거야? 아우. 뭐, 뭐, 뭐.
아니야, 그래도 얘는 넘어가는 거야. 뒤로 가서, 뒤로 가서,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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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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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레벨업이 되고 피가 올라갔어. 어허.
살려주세요, help me, super help me. 살려줘요. 싫어요, 안 돼요, 도와주세요.
오.
이건 화살에만 막아준단 말이야.
아, 화살만 막아주구나.
내 레이저 쏠 때도 막아줘요, 엔더맨. 아, 레이저 쏜 엔더맨 같은 친구나. 슈퍼맨이라서 레이저에서 눈이 나오는 그, 뭐지? 그 히어로인가?
여기 여기 여기. 깨부셔. 여긴 티엔티가 왜 이렇게 많아? 산더미야 이거.
그만큼 옆에 내려가야지. 들어가. 애송이들아. 어, 나도 했네.
헐. 안 제 거예요. 아빠 엄마 먹으시면 어떡해요? 제가 먹어요. 작았죠? 이제 보스 나올 거예요.
아, 너무 잘못 터뜨렸다. 아.
그래도 공격은 해드릴 거예요. 괜찮아요.
큰 거 나올 때 슬슬
괜찮아요. 제가 있어요. 티엔티 오십오밖에 없어요, 근데.
화살.
동물농장이 아니야. 이건 우민 없애기다. 이건 우민 농장 아니야, 이거?
Redstone 골렘.
여기는 redstone 농장이죠. 모리모리 과가 모리 모리 자가 모리 모리 과가 모리 모리 노 아하, 죽었지롱. 넌 죽었어, 나한테.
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좀 찰 때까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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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어, 올라가야 되네. 올라갈까? 준비, 시, 준비, 시작.
짝.
와, 대박. 소환사.
피 채우셔야죠. 여기에서 거의 앞에서 던져야 돼. 아.
오, 대박. 오, 뭐 절로 내려가야 되잖아.
얍. 얍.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잖아.
얍. 얍.
쇼. 여기로 오세요.
잠깐만, 옷 좀 쏘, 쏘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좀.
아니, 괜찮아. 요! 안 죽어요. 계속 살아있잖아요. 엄마, 아, 내가 먹을까?
어디, 어디? 내가 먹어야 되잖아. 활이 많아야 되잖아. 어, 가자.
그래도 엄마 공짜에 활이 있잖아요. 아, 맞다. 난 공짜에 레이저가 있지.
우와, 이거 대박 좋아졌다.
레이저와 핵사기. 점프 준비. 발사.
가자.
높이. 발사!
어, 나 맞았어.
여기 가까이 오세요.
어, 어, 못 갔어.
됐죠? 네. 뭐야? 오! 와! 오! 와우! 와우! 공격, 공격.
저리 비켜라, 저기를. 어우, 정말. 천천히 갑시다. 와, 뭐 어떡하지?
체력. 체력 로딩 중입니다. 로딩 중. 로딩 중. 로딩 중입니다. 됐다, 가자. 근데, 와, 핵사기다, 엄마.
좋지?
어! 어! 야! 어디 우리가 저기!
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으, 무한의 계단.
<laughs>
자, 저는 여기로 갈 테니까 엄마는 여기로 오세요.
준비 시작.
발사.
아, 여기다.
자, 간다.
마지막이다.
오, 여기로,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일로 와봐요. 타보야. 시작! 야. 야! 야!
아,
뭐야, 이거. 어이, 뚱이나. 우리가 너를, 너가 우리를 이길 것 같아. 야, 너 공격 있냐?
다른 팀 도망.
예.
어,
어, 앵걸 뭐.
어딨어? 어, 나 죽었, 내가 죽었구나. 어떡해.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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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다가 좀. 어,
아우.
됐다.
아, 약 먹었어야 해.
어.
준비.
잠깐만, 잠깐만. 준비됐지?
시작. 자.
어,
그. 엄마 여보세요. 먼저 엄마 살리는 게 먼저야. 엄마 먼저. 살았다, 엄마. 피 먹으세요.
자, 자, 이 도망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도망갔다가.
이쪽, 이쪽. 이쪽이 최고야.
잠깐만.
어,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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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자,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토템 써야죠. 이때 레이저 나오면 토템 써.
어, 뭐야.
아, 죽었다.
나 절로 가면 안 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돼. 시간이 마지막 남았어.
전 레이저를 쏘느라.
잠깐, 잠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나 이거 저 방어막 있어. 됐다, 가자. 나 먼저 쓸게. 자, 됐어.
응, 살았다.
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야!
어, 뭐야. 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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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아, 죽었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때 살려줘야죠.
어,
아,
나도 그 말 좀 해줘야지. 앞에 가고 엄마 나 살려줘야지. 그럼 내가 방어막을 썼을 거 아니야.
네. 이제, 이젠 절, 제발, 깨기.
마지막 거야. 그지? 잠깐, 잠깐만, 잠깐만. 준비됐어?
준비.
준비, 시작. 좀, 좀 깨기는 힘들어.
야, 방어막. 야, 야. 엄마 방어막. 방어막. 발사. 발사. 죽었다. 죽였다.
끝난 거 아닐까, 혹시?
아, 죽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예.
아, 살았어. 대박.
제가 화살, 화살로 쐈어요.
우와, 대박이야.
끈질기는 놈 죽었다.
이야, 죽긴 죽네.
어, 이거 깨느라 삼 차 돈 좀 돈.
우와, 세상에. 난 못 깰 줄 알았어.
드디어 깼네. 어, 이건 꿈인가? 뭐야?
어, 또 나왔어. 이거 봐봐. 또 한 판 더 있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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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뭐야. 뭐지?
The Arch Illager, the enemy of the villagers, was defeated.
주민들의 적, 우민왕은
패배했구나.
패배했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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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우민왕이야? 귀엽게 생겼는데? 코끼리 아니야?
길이?
Great heroes saved the day and vanquished evil.
우리가 히어로 같아 지금. 손 잡는 거야?
네. 저희가 유튜브에서 봤
음.
춤추고 있다!
하하하.
Thanks to you, all was well.
너 덕분에.
Until it
우리 이제 장비 확인할까요?
잘 됐어.
wasn't.
음.
끝나진 않았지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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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거.
아, 악마들이 다시 모이는 거야, 혹시?
국민아,
악마들의 조각들이 모여가지고 또 악마가 되는 거야?
설마.
아, 끝났어.
으.
야호! 이제 그 얻은 장비나 확인해야 되겠다. 그치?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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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장비는, 에이. 벼랑. 어, 저, 세난이도 모험.
어? 뭐야? 잠금 해제됐대. 딴 데가 열리나 보다. 그치? 나도 한번 확인해 볼게.
네.
잠깐만, 뭐야?
벼랑 막대기.
벼락 막대기 받은 거야, 내가?
팔백이다. 공격력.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공격력 팔백.
뭐가? 좋은 거야?
벼랑 막대기.
엄청 큰 거 아니야, 그러면은?
네.
잠깐만.
아무튼, 우리 끝내요, 빨리.
좀 확인 좀 하고 합시다, 우리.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확인은 못.
그럼, 뿅. 안녕.
다음에 봐요.